우리 남자친구 QNA 할래?
정말 죄송하지만 정신질환 있으십니까?
아니, 없어요. 빨리 물어. 아, 정상적인 거 물어봐!
혹시 남자친구가 자주 고잉하나요?
쌍쌍하게! 아, 나도 남자친구 좀 그려보게, 빨리. 정상적인 거 쳐 물으라고.
안녕, 유튜브 구독해.
구미가 남자친구가 생겨야 여러 사람이 전에도 끊고 현생을 열심히 살기 위해 좀 떠나지 않겠니?
구미가 연예인이라고? 연예, 고, 인 이겠다.
아, 근데 난 남자친구, 나는 항상 말하지만 남자친구를 방송에 공개할 생각이 전혀 없어. 방송이라서라기보다 나는 어렸을 때부터 인스타나 뭐 페이스북 이런 데 원래 안 올렸어요. 예. 근데 아무도 안 믿어. 내가 옛날에도 말했는데 남자친구 나는 있어도 있다 그럴 거고 없어도 있다고 할 거니까 알아서 있다, 지금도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고 뭐 알아서 생각하시고, 나는 결혼할 때 아니면은 공개는 안 할 생각이야. 그 뭐 굳이 공개해봤자 뭐가 좋아?
남친 같은 소리 하네. 남친만 독한 인 같은 게.
그러니까 내가 있다고 해도 이렇게 말한다니까. 뭐 그냥 내가 있다 그래도 굳건히 무슨 종교 마냥 굳센 믿음을 갖고 있는다?
2,000원으로 오디오 혼자 거의 5분 전 알차게 빼먹었다.
뭐 어쩌라는 거예요.
남친이 있어도 있고 없어도 있다. 그냥 목주름이 없다고 해라.
아, 뭔 소리야. 뭘 목주름이 없다고 해라야. 뭔 개소리예요. 그러니까 제발. 아니, 난 항상 있다 그러는데 왜 자꾸 없다고 하냐고. 없어도 있는 거야, 알겠어?
구미야, 너가 남친 얘기를 왜 해? 너가 남친이 있다고 너가 그런 확률은 해가 서쪽에서 뜰 확률과 구미의 목주름이 하루아침에 사라질 가능성이랑 똑같.
아니, 하루아침에 목주름이 사라지진 않지. 예, 저 남자친구 10명이고요.
진정해 자기야.
아, 이 새끼 아니니까 제발 진정해! 암튼 저는 남자친구 있습니다. 예, 니까짓 것들이랑은 다르기 때문에 남자친구 있고요. 예? 남자친구 우리 아닌가는 진짜 정신이 나갔네, 얘는.
남친은 목주름 맞나요?
너는 씨발 나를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니들이 자꾸 남자친구 공개해라 막 이러잖아. 응? 뽀구미 니까짓 거는?
공주님 아직 공개 발표는 너무 이른 것 같.
너는 남자친구 없으니까 야 빨리 남자친구 다 사귀어 이 따위로 말하시잖아요. 빨리 남자친구 데려와야 믿어주겠다 이러면서, 어? 근데 내가 아니, 난 숨기진 않지. 있다고 항상 말하니까. 예, 숨기는 게 아니라 거짓말하지. <laughs> 아니, 이게 맞나? 아니, 숨기는 게 아니라 거짓말을 하는데.
그래서 결론은 없다는 거지.
있다고! 있다고 항상 말하잖아. 그냥 있는 줄 아세요, 그냥. 그리고, 어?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은, 그 니들이 뭐 어려서 그런가 본데 그 남자친구 있고 여자친구 있고 그런 거 막 그렇게 공개적으로 막 자랑하고 그럴 필요가 없어. 그냥 사람이 연애를 하면은 그냥 지들끼리 행복하면 된 거요. 그냥 행복한 거면 되는데 뭘 그렇게 자랑을 해? 어? 니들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뭘 자랑을 해? 어?
구미가 남친이 없는 이유. 지금까지 그녀의 목주름을 보고 웃은 남자들은 전부 구미가 걷어차서.
아니고요.
알겠어 자기야. 나도 사랑해.
자, 병원부터 가시고요. 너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없으니까 부러운 건가는.
구미님 귀여워요.
강퇴. 뭐 예를 들어서 니들이 되게 예쁜 여자친구를 사귀었어. 뭐 니까짓 것들 눈에 예쁜 거겠지. 진짜 예쁜 게 아니라. 아무튼간에 여자친구가 예뻐서 막 카톡 프로필, 막 인스타, 막 페이스북에 막 자랑질을 해놨어. 해놓으면은 그 뭐 여자친구 남자 왜 자랑하는데? 그 자랑하는 이유 좀 들어보자. 그 자랑하는 거 자체가 있잖아. 나는 이만큼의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만나본 적이 없지만 이렇게 예쁜 여자친구를 나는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 만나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야 돼 이런 거 아니야? 어? 왜 자랑하냐고.
연애 못하는 사람의 정신승리 아파요. 혹시 그래서 배가 아프신 건 아닙니까, 어르신?
아이, 지금 핀트를 잘못 잡고 있어, 시청자들.
아직도 연애 이야기 하고 있네. 알았다고요.
아, 나 남자친구도 있다고 믿어주라고! 금쪽아 닥쳐는 씨.
아, 알았다고요.
지가 뭔데 날 금쪽이라고 불러! 우리 남자친구 QNA 할래? 데려와서 합방을 하진 않지만 내 남자친구 어떻게 생겼는지 이런 건 대답해줄게.
알았다.
빨리 말해, 물어봐.
연예인 누구 닮았어?
박보검.
남자친구가 3D인가요?
4D예요. 진짜 드립이.
남자친구 어디가 좋아요?
남자친구 어디가 좋냐면 돈 잘 벌어서 좋고 나한테 잘해줘서 좋아요.
물고기 짝짓기는 언제 하나요?
키 175 이상인가요?
아, 그럼요. 당연하죠.
남친분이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인가요? 항상 구미님께 용돈 얻어가서 생활한다 들었습니다.
아니, 빡빡이 아니야. 내 남자친구 머리숱 많아.
남친 피부 색깔이 초록색인가요?
아니요, 사람 색깔이에요.
남자친구 광합성은 잘 되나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아니잖아! 아, 어쩐지 초록색 얘기를 왜 안 했다! 내 남자친구 직업은 아, 진짜.
정답 저팔계.
직업 물어봐봐. 내 남자친구 직업.
남친 직업 뭐임?
남자친구 의사예요, 의사. 하고 싶다던데.
남친은 어디서 처음 만났나요?
아, 병원에서 만났어.
제 꿈을 꿨나요?
병원에서 쌍수하다가 만났어요. 내 쌍수 해주다가 이렇게 해주다가 아, 전보민 씨 너무 예쁜데요?
혹시 동물병원 수의사인가요?
저랑 사귈래요? 해가지고 그 선생님이랑 사귀고 있어요.
<laughs> 역시 정신병자답네요. 이러네. 미친 새끼.
남자친구 MBTI가 뭔가요?
CUTE.
남자친구의 어떤 면에서 호감을 가지게 되었나요?
성형외과.
튼튼한 꼬리 지느러미, 늠름한 가슴 지느러미.
아니, 사람이라니까. 사람이라고. 왜, 아니, 아.
남친 무좀 있나요?
아. 아! <laughs>
정말 죄송하지만 정신질환 있으십니까?
아니, 아, 없어요. 빨리 물어. 아, 정상적인 거 물어봐!
혹시 남자친구가 자주 보행하나요?
상상하게! 아, 나도 남자친구 좀 그려보게, 빨리. 정상적인 거 좀 물으라고.
구미야 공개는?
한 번만 해줘. 아무튼 저 남자친구 있으니까 자꾸 없다고 놀리지 마세요. 커플 반지 어딨지? 내 남자친구가 나한테 반지 선물해줬다. 어때? 성형외과 의사처럼 돈 많은 남자친구답게 다이아몬드 이따만한 반지 사줬다. 어때?
그거 사탕 아니냐?
아니, 아, 진짜 그런 사탕 아니야. 이거 진짜 3천만 원짜리 반지야. 기분 나쁘다. 어때? 나 남자친구 성형외과 의사여가지고 돈 많은 남자여서 나한테 다이아몬드 이따만한 크기 한 이거 한 3천만 원 정도 되는데 이 정도 커플 반지 해줬다. 부럽지? 니들은 못 갖는 거 거지더라.
뭔 후전 반지야 아니냐?
아니야.
진심으로 안타깝다.